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습지이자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판타날. 이 경이로운 자연이 인간의 무자비한 욕심 때문에 파괴되지 않고 인간과 공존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그것이 바로 판타날 프로젝트입니다. 1995년 브라질 자르딘에서 새소망 농장을 개척하는 것으로 판타날 프로젝트가 시작됐는데, 새소망 농장을 세우기 시작한 지 20년이 지난 지금 아직도 자르딘은 상파울로에서 비행기로 캄포그란데까지 1시간 30분 간 다음 차로 3시간 이상 달려야 도착할 수 있는 오지입니다. 8만 헥타르 크기의 버려진 땅이었던 이곳은 대강당, 학교, 숙소 등 모든 것이 갖추어진 인류 식량 문제 해결의 전진기지로 탈바꿈했습니다. 척박했던 대지에는 강한 생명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수천 마리의 소떼는 목축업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음을 한눈에 알게 해주는데요. 정말 놀라운 변화들입니다.
성명 총재님이 거기서 계속 낚시하셨어요. 그것도 그냥 취미생활로 하는 그런 자원이 아니라 매일 아침 새벽부터 밤까지 모기도 있고 태양빛도 너무 강하고 얼굴도 까맣게 타시고 그렇게 고생스럽게 뭔가 그 온 인류의 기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도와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정성 들이는 그러한 종교적인 생활을 하셨습니다.
이 사색의 시간을 통해 판타날 프로젝트가 서서히 완성되어 갔습니다. 척박한 땅, 그리고 눈앞의 가난을 극복하는 것을 넘어 근본적인 대안을 찾은 겁니다.
제가 자르딘에서 문총재님을 7년 동안 모시고 있을 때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미국의 개척을 다 끝내고 또 남미 개척을 다 끝내서 기독교인들에게 내가 이제는 다시 말해서 인정받는 사람이 됐기 때문에 내가 죽기 전에 내 조국 한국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내 이제 한국에 들어가면 나올 때 나를 아무도 몰라보고 한국에서 미미한 존재였었는데 이전 세계적인 기반을 다 닦고 한국에 다시 들어갈 때는 한국이 나를 환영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한국이 이제 나를 환영해야 된다. 40년 전 내가 한국을 떠나올 때 그렇게 나를 바라봐서는 안 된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돌아가게 된 원인은 제자들의 잘못보다는 그 당시 유대 나라를 움직였던 사두개인들, 또 사두개인들이 전부 다 그 당시 관료였습니다. 바리새파, 기득권 기독교 율법사, 교법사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에세네파, 열심당원들, 이런 사람들이 그 나라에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무리 아무리 제자들을 확보하고 일을 해보려도 일 성사가 어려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못난 제자 때문에 준 것이 아니고 그 힘 있는 사람들이 나를 협조해 주지 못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나도 한국에 다시 들어가서 정말로 힘 있는 우리 요즘에 얘기하는 힘 있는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또 옛날처럼 천대하게 되면 나는 정말 슬프다. 내가 이번에 한국에 다시 들어가게 되면 다시 말해서 바리새파 또 사두개인처럼 내가 천대받지 않고 한국에 들어가면은 VIP들을 교육을 해서 나를 좀 이해시키면 나는 예수님처럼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가슴이 맺히고 또 예수님의 사정을 얼마나 구구절절히 우리 문총재님 알고 계시는가. 이제는 한국에 오자마자 VIP 교육을 해야 되겠다. 정말로 우리 부모님의 한을 좀 풀어드려야 되겠다. 저는 그 말씀을 믿고 열심히 5만 명 교육을 했는데요. 정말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늘 보고 드릴 때마다 그래 어느 장관이, 어느 장군이, 어느 도지사가 그렇게 나를 이해하고 좋아해? 너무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근데 문총재님은 그렇게 기뻐하시는 장면을 내가 뭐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그 복을 드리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고 밤에 집에 오게 되면 잠이 안 올 정도로 기뻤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정이었구나. 제가 이 교육을 처음 시작할 때 어떤 분이 VIP인가 고민 고민하다가 대한민국의 VIP라는 분들을 무작위로 5,000명을 뽑았습니다. 학교의 총장, 대학 같으면, 그 다음에 학장급 이상, 그 다음에 군 같으면 삼성장군 이상, 그 다음에 차관급 이상, 장차관, 그 다음에 국회의원 3선 이상, 이런 분들은 명단을 무작위로 뽑아가지고 그냥 명단을 입수하고 주소를 입수해가지고 500명에게 우리 교육을 좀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그것이 2004년 12월 달이었습니다. 이제 2017년이니까 지금 14년 되는데요. 그때 12월 달인데 연말 아니겠습니까? 바쁘신데도 아버님 급하시니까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그래서 500명에게 초청장을 보냈는데 초청자가 문선명 총재님 이름으로 초청장을 내고 거기 교육 프로그램은 3일 동안 통일교 원리 수련을 받고 7일 동안은 우리 워싱턴과 뉴욕의 우리의 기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비는 주최 측 초청자가 담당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냈어요. 500명에 보내놓으면 몇 명이나 올까 걱정했는데 참 하늘의 역사가 딱 10분의 1, 11조 50명 신청했습니다. 내가 뭐 교육 가보겠다 이렇게 신청했어요. 그래서 50명을 모시고 미국을 갔는데 미국 가자마자 명단을 드리고 첫날 교육을 했는데 시시각각으로 문 총장님의 전화가 오는 거예요. 지금 교육 잘 받고 있냐? 교육 잘 받고 있냐? 예, 창조 원리 했는데 잘 받고 있습니다. 계속했어요. 하루 동안 하니까 밤에 걱정되고 또 밤에 하루 종일 일이 없었느냐? 잘 받고 있느냐? 잘 받고 아주 감동 속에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 전화를 받자마자 저한테 두 분이 찾아오더라고요. 바로 스님이 아주 유명하신 스님이에요. 두 분이 저 이 교육 못 받겠습니다. 제가 머리 빡빡하고 청춘을 바치고 장가도 안 가고 이 부처님을 증거하러 가는데 내가 여기 오니까 그거 증거하기도 어려운데 내가 통일교 교리까지 받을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시면서 솔직히 더 기분 나쁜 것은 어떻게 부처님하고 문총재하고 같은 반일에다 놓고 자꾸 강의를 하십니까? 아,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참 이거 난감하더라고요. 난감해요, 정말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거기다 밀고 땡겨봐야 속상하니까 아, 예, 사정 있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비행기표를 알아보니까 예, 왕복 비행기가 아주 비싸더라고요. 개인한테 다시 또 물려가지고 또 이게 단체로 갔다가 어쨌든 뭐 비싼 걸 감수하고 보내서 그 이튿날 보냈습니다. 그 내일 아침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 문 총재님이 잘 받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나서 바로 그 일이 벌어지니까 예, 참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당시 서울대학 총장했던 박복식 총장님하고 또 이동호 내무장관님하고 이렇게 서너 분을 밤중에 불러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참 제가 난감합니다. 교육 진행하면서. 우리 총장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런 일이 자꾸 3일 동안 교육하는 중에 생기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랬더니 윤 선생 걱정하지 마시오. 그 간 사람 그 사람이 좀 레벨이 그렇습니다. 예, 자기가 알고 왔어야지. 예? 그 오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가는 사람은 그 사람이 부족한 사람이니까 여기 온 사람 그런 사람 없을 것입니다. 예, 그러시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 있으면 저희들이 다 해서 하여튼 일단 다 프로그램대로 진행을 받아보고 나서 그때쯤 우리가 뭐 가부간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테지 중간에 이런 건 이건 뭐 수준이 그렇습니다. 하여튼 걱정 마시고 진행하시오. 그래서 또 용기를 얻고 3일 동안 원리 강의를 무사히 했습니다. 3일 동안 재림까지 다 하고 우리 문총에게 보고 드리니까 그렇게 기뻐하실 수 없더라고요.
내가 그 사람 바로 만나러 갈까? 근데 아직도 지금 덜 삶아져가지고 아버님 지금 만나시면 안 됩니다. 예, 좀 아버님 더 좀 기다리십시오. 아버님 몸이 닳아가지고 그냥 꼭 만나고 싶어 난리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3일 동안은 워싱턴에 있는, 예, 워싱턴 타임즈라든지 또 그다음에 거기 뭐 우리 수산회사라든지 배 만드는 회사라든지 또 우리 뭐 대학이라든지 쫙 보시고, 예, 그다음에 뉴욕도 가보시고 다 보셨어요. 그런데 기적은 그렇게 참말로 이성적이고 냉철하신 분들이 원리 강의 들을 때는 뭐 깨우똥도 하고 뭐 많은 질문도 하고 또 못 믿겠다는 뭐 반응도 나오고 그랬습니다만은 딱 워싱턴을 마치고 뉴욕으로 넘어가는 것이 버스가 3시간 걸립니다. 그 양쪽 이제 버스 두 대를 가지고 분승을 해서 가는데 중간쯤 1시간 반쯤에 쉬는 시간이 있어요. 1시간쯤 가다가 이 휴게소에 들리니까 내 차에서는 안 그랬는데 뒤에 다른 차에서는 안내양이 우리 한국에서 일본으로 시집간 언니가 안내를 맡았는데 그 양반이 안내를 했는데 그 양반들 전부 다 내려올 때 전부 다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눈물을 이렇게 닦으면서 버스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웬일이냐 그랬더니 이 안내양 아주머니가 어떻게 미국에 와서 개척을 하고 미국에서 문총재님 어떻게 뿌리를 내리면서 같이 고생한 얘기를 하는데 정말로 가슴이 뜨겁고 눈물을 안 흘릴 수 없었습니다. 그 눈물을 다 흘렸다는 거예요. 뭐 장관이 내 다 총장님들이다. 그래서 내가 얼른 그 사람한테 내가 여기서 워싱턴까지 갈 때는 내가 뒷차 탈 테니까 내가 내 차를 타라, 앞차 타라. 바꿔 탔습니다. 근데 거기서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야, 뉴욕에 워싱턴 도착하니까 거기도 똑같이 감동받았어요. 네. 근데 다른 게 아니고, 결과물 볼 때는 뭐 문친이 돈 많고 대단하다는데, 이 개척할 때 과정 얼마나 수고했는가를 적나라하게 가감없이 솔직하게 진솔하게 간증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아하, 교육은 솔직할 때 통하는구나. 진정을 가지고 대할 때 통하는구나. 저도 그때 깨달은 바 많았습니다. 그 아주머니의 진정한 간증에 완전히 녹아나더라고요. 근데 두 분들이 다 눈물을 흘리고 간증을 받고 문 총재님이 이 고생을 해서 한국을 대표해서 한국의 참 자존심과 이상을 참 세웠구나. 그 당시부터 야, 문 총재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잘못 아는 것 이러고 저러고 하지 말자. 당신 스스로 다 정화가 됐어요. 거기 오신 분들이. 그래서 딱 워싱턴에 가서 백악관도 들리고 뭐 다 들리고 그 다음에 뭐 대통령 궁에 들어가서 다 만나기도 하고 할 것 다 하고 이제는 다시 뉴욕으로 돌아와서 그 다음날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배를 차를 다 타고 다시 뉴욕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보고 드렸더니 숙소로 가지 말고 그 사람들 몽땅 내 집으로 다 데려와라. 아버님 그러시는 거예요. 벨베자 집으로 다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3시간뿐이 안 걸렸는데 3시간 걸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일단 이유 없이 데려오라. 그래 가보니까 아버님이 그 저택에다가 만찬을 기가 막히게 저녁 만찬을 차려놓고 딱 기다리시는 거예요. 응. 오시더니 어떻게 어디 잘난 사람도 얼굴 좀 한번 보자. 그러고 나오시더니 만찬을 하시고 나서 야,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어떻게 잘났다는 사람들 뭐 어떻게 교육받고 어땠나? 뭐 여기 와서 교육기관에 어땠나? 그랬더니 누가 좀 얘기 좀 해보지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박국식 총장님한테 가서 한번 대표로 학교를 대표해서 책 어르신과 좀 소감을 말씀하시죠. 그랬더니 꼭 나 아닌 다른 사람 없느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꼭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정말로 난 그분 돌아가셨어요. 박국식 총장님이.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바로 아버님 앉아 계신 데 가서 바로 큰 절을 하시더라고요. 큰 절을 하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서울대학 정치학과를 처음부터 개설해서 지금까지 정치 학도들을 많이 교육을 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주류 인사들이 다 내 교육한 제자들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제 정년을 했기 때문에 또 서울대학 총장도 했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우리 후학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내가 정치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지도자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본받으라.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리 골라봐도 초대 이승만 대통령뿐이 없어서 그분에 대한 전기, 그분에 대한 본받을 것을 상중하 세 권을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 세 권을 쓰면서 마지막 탈고를 하고 여행 겸 이번에 교육에 동참했는데 정말로 저는 이번에 와서 교육을 받고 다른 사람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국에서 본받을 분은 이승만 대통령이신데 한국 분으로서 세계를 빛내고 본받을 분은 선생님인 걸 깨달았습니다. 네. 그러시면서 허락하시면 제가 선생님의 전기를 쓸 수 있는 허락을 해주시면 제가 이 전기를 써서 세계 우리 문 선생님을 돈 받으라고 한번 쓰고 싶습니다. 아니 이보다 더운 소감이 어디 있겠습니까? 야, 그리고 아버님께서 너무 좋으셔가지고 내가 선생 손 안 불려도 내가 자서전 내가 쓸 거요. 그래서 자서전 쓰지 않습니까, 아버님? 예. 뭐 자랑스러운, 평화를 사랑하는 한국인. 그러고 나서 너무 기뻐하시는데 또 한 분은 이동호 장관이라고, 이동호 장관이라고 내무장관 하신 분인데 그분에서 관가를 대표해서 말씀드리시오 그랬더니 이분이 쭈뼛쭈뼛 하더니 가서 또 앞에 하신 분하고 똑같이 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는 서울대학을 졸업하고 제가 공무원 시험, 5급 시험을 합격해서 처음으로 발령받은 데가 경제기획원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루는 2년 동안 근무하는데 대통령 백악관에서 자기를 초청해 왔다는 거예요. 오라고 들어오라고. 그게 초청을 받고 가니까 자기 같은 엘리트가 12명이 뽑혀왔다는 거예요. 각계 분야에. 근데 그때 박 대통령이 살아계실 때인데 계시면서 너희들 12명 당신들을 부른 것은 한국이 얼마나 어렵고 힘드냐. 이 한국을 어떻게 하면 잘 살게 할 수 있는 것을 각 분야별로 연구를 시키라. 한국이 아닌 외국 가서 연구시키라. 내가 섭외해놨으니까 당신 어디 갔다 와라. 당신 어디 갔다 와라. 당신 어디 갔다 와라. 그런데 이 양반한테는 미국의 IMF 은행에 가서 근무하고 오라고. 2년 동안 근무하고 오라고. 그 명령을 받고 IMF 은행에 와서 근무를 하는데 정말로 미국에 처음 와보니까 한국 사람 알기를 어떻게 발싸개 깨마도 아닌 거예요. 너무나 가난한 나라, 너무나 후진 나라에서 왔다가 아주 천대받기도. 자기는 이 서러움을 극복하면서 IMF 은행에 제일 먼저 출근하고 제일 늦게 퇴근하는 거라다 아주 본을 삼고 나는 내 개인이 아니라 대한민국 조국을 대표해서 내가 근무한다 이러시면서 열심히 아주 인정받도록 근무를 했답니다. 그 2년을 마치고 은행장한테 가서 인사를 하러 갔대요. 이게 저 우리 아버님 앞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본인 얘기를. 그때 IMF 은행에게 박 대통령이 내가 2년 마친 다음에 인정받은 다음에는 한국에 다시 말해서 개발 차관을 좀 부탁해서 차관을 좀 빌려와라. 이런 불쌈도 가지고 그래 왔다는 거예요. 그 IMF 근무했다는 거예요. 근데 IMF 딱 근무했는데 2년 동안 딱 마치고 그 말씀을 인사드릴 겸 은행장을 만나러 갔더니 은행장 하는 얘기가 당신을 지켜봤는데 2년 동안 우리 은행원 중에서 가장 모범이었다. 당신 원한다면 우리 IMF 은행에 종신 은행 직원으로 채용하고 싶다. 얼마나 기쁜 얘기했습니까? 본인 인정이. 근데 자기는 대통령의 미션을 받고 왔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어서 저는 그렇게 평가해 주신 데 고맙고요. 저는 돌아가야 됩니다. 예, 그러는데 정말 우리 대통령께서 개발 차관을 좀 어떻게 좀 해보라고 하는데 좀 빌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때는 안색이 싹 바뀌면서 아, 그거는 절차를 밟는 것인데 내가 결정할 수 없다. 이러고 쉬운 말로 적당히 거절했습니다. 이 차관을 못 빌려온 것이죠. 돌아오고 나서 한국에 못 돌아오고 대통령 얼굴을 뵐 수 없어가지고 3개월 동안 동서남북 서우 대한 미국 다 돌았다는 것이에요. 근데 한국 사람 누가 알아줍니까? 3개월 동안 내가 미국에 다시는 안 돌아온다.
너무나 서럽고 또 천대받아가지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자기는 그 인상 때문에 한국에서 모두 모두 할 때 그렇게 미국 오는 걸 꺼려했다는 거죠. 싫어했는데 이번에 선생님 초청하에 제가 교육을 받고 보니까 제 한이 선생님을 통해서 이제 풀렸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장관 아무가 하는 게 아니구만. 왜냐하면 자기는 그 경제기획원에 발령받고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차출돼가지고 미국 갔다 왔는데 2년 동안 부인하고 결혼 생활도 못하고 또 3개월 후에 돌아오니까 당신은 경제개발 5개년을 계획을 세워라. 이게 특별명령 받고 나서 아예 자기 사무실에 침대를 놓고 집에 안 들어갔답니다. 7년 성공할 때까지 7년 동안을 애교하고 다시 말해서 신혼생활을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5개년 계획이 성공하니까 집에 들어가 살아라. 대통령이 허락해 주셨다는데, 그래서 7년 동안 결혼 생활도 못하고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정말로 대한민국 지금 산다는 데에서는 구름인지 뭔지 모르고 너무 기쁜데, 옛날에 한국에서 제가 미국에 왔을 때 그 생각을 하면 너무 서러우는데, 이번에 교육받고 한국 분이 얼마나 미국 사회에 신임을 받았으면 워싱턴 타임즈라고 하는 신문사를 허가를 받으셨으며, 얼마나 기가 막힌 대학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었으며, 정말로 자기도 일을 해봤지만 정말에서 상상을 초월할 만큼 미국에 자리를 잡고 미국을 가르치고 교육하고 호통치고 있다는 데에서는 한국 사람으로서는 얼마나 통쾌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복을 드리니까요, 우리 아버님이 아주 입이 아주 뭐라 그럴까요? 아주 너무 기분 좋으셔가지고, 이야, 아주 사람이 다 되는 줄 알고, 당신 아들, 딸 다 되는 줄 알고, 김효리, 네, 그러니까 저기 그 영계 메시지 가져와. 영계 메시지를 1시까지 읽어버리는 거예요. 아주 그때 죽을 뻔했어요. 아마 그때 김민아 회장도 아마 그때 같이 일찍 가셨기 때문에 기억나실 때. 그리고 1시 끝나니까 다 파주금이 돼가지고 다시 뉴욕 호텔로 오는데 참 내가 부끄러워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근데 도착하자마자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대? 내가 지금 또 들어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갔어요. 가니까 뭐라 그러대? 초지금이 돼서 말도 안 하고 갑니다. 내가 또 물어볼 수도 없었습니다. 이 얘기 못하겠고, 어쨌든 뭔지 모르지만 대단하다고 다 그랬습니다. 그랬어요. 어쨌든 뭔지 모르지만 대단하다고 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하루 더 있다 가면 안 되냐? 하루 교육을 더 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안 됩니다. 비행기표를 바꾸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럼 가자. 그러면 가고 내가 2주일 후에 한국으로 돌아가면 그때 다시 만나자. 모시고 가라고. 그래 돌아와서요. 2주일 동안에 그분애들 전부 만나고 인터뷰를 하고 소감을 받고, 그래서 내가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서 문춘이 오신 다음에 리포트를 했어요.
근데 그분네들이 돌아오면서 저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요. 이번에 정말로 감동이었다. 그런데 한 가지 부탁은 문총재님 만나시거든 우리와 같은 레벨 장차관 대학 총장들을 차출해서 친구들 너 미국 좀 가라 이렇게 보내주겠는데 계속 교육을 우리만 하지 말고 미국에서 몇 번 더 교육하면 정말 많은 동기도 생기고 이해가 높을 테니까 많이 좀 부탁 좀 하시오. 문총재님한테 이걸 계속 해달라고 부탁 좀 하시오. 그러니까 일본에서 한번 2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해보라고. 미국만큼 효과 날지 모르지만 해봐. 그래서 2차 때부터 일본에 시작한 것이 5만 명 교육할 때까지 3년 동안 느리느리 했습니다. 그때 부모님께서 정말로 제가 일요일날 나가서 목요일날 들어오게 되면 목요일날 밤부터 저를 찾으시는 거예요. 들어왔냐? 들어왔냐? 들어왔다 그러면 너 밤에 지금 올래? 내일 아침에 보고하러 올래? 이렇게 찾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아침에 가서 보고 드리고 그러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러시면서 한 1만 명쯤 됐다 그러니까 내가 얼굴 좀 다 봐야 되겠다. 10,000명 다 불러라. 그래가지고 청평에서 집회를 했어요. 딱 집회를 끝나고 아버님께 뵈러 가게 되면 땀을 씻으시면서 이렇게 내가 통쾌할 수가 없다. 다시 말해서 나는 예수처럼 십자가에 안 돌아가도 되는 거예요. 안 죽어도 되는 거야. 너무나 안도의 한숨을 쉬시면서 잘났다고 하는 대한민국의 VIP들이 나를 인정했다고 하는 사실. 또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을 인정했다고 하는 것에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저도 평생 동안 강의를 했지만 강의를 하고 나서 정말로 선생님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강사는 삽니다, 사실. 죽으라고 강의했더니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근데 아버님은 평생 동안 말씀을 전하고 나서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 많이 생겼다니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너무 고마워. 그런데 미국에서 제1차 밤에 그런 집회할 때 마지막 떠날 때 아마 들으신 분 안 들으신 분 텐데 저를 부르시더니 저한테 한 소리지만 다 같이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여러분 이번에 은혜 받고 간다는데 제자가 되는 게 좋아요? 아들이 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뜬금없이. 근데 그 사람들은 뭣도 모르고 제자보다 아들이 좋지 그래. 아들이 좋아요. 돌아가서 축복받더라고. <laughs> 이게 아버님 말씀이시죠. 아버님이 지금의 유언으로 남았지만 저를 이번에 명령 내면서 어머님이 똑같은 말씀하시더라고요. 평화대사님들 수고하셨는데 마지막 축복받게 하라. 참부모가 이 땅에 와서 가장 큰 복을 주는 것은 축복뿐이 더 있냐.
그런 말씀 하실 때, 야, 어쩌면 그렇게 아버님이 이거 시작할 때 14년 전 똑같은 말씀이다. 어머님도 똑같은 말씀으로 정말로 제자가 되고 대사가 되는 것보다는 하늘의 아들, 딸들 되는 이런 축복을 통해서 아들, 딸 만들고 싶은 것입니다. 영원히 아들, 딸 만들고 싶은 것이에요. 우리 아버님 살아계셔 얼마나 살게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님 얼마나 계시겠어요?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근데 만난 인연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하늘의 아들, 딸로 만들어 놓는 것. 이것이 우리 참부모님의 책임 아니겠습니까? 저 마지막에 그런 부탁하신 거예요. 정말로 축복받도록 하라. 저는